안녕하세요, 채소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요청을 정말 많이 해주셨고 제가 너무 늦게 가져와서 죄송하게 촬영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3CE 무드레시피 립스틱 리뷰를 가져왔어요. 립스틱을 제가 지난번 하울 영상 때 소개를 해드리고 막 발색 컷을 하나도 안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가져왔어야 했는데 늦게 가져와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번 무드레시피 컬러도 총 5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작년에 출시된 무드레시피도 제가 구입을 해서 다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컬러감의 립스틱들은 비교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3CE 무드레시피는 매트한 텍스처고요. 보통의 매트 립도 텍스처의 차이가 좀 느껴지는 편인데 아무래도 3CE의 매트 립스틱은 약간 보송하면서도 밀착력 있게 발리는 텍스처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인 매트 립보다도 더 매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각질 관리를 꼭 해주시고 바르시는 게 더 예쁘게 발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패키지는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무광 매트한 패키지입니다. 그럼 바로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18번 미러라이크 색상은 코랄 베이지 색감이에요. 사실 219번 색상은 저한테 그렇게 잘 어울리는 컬러가 아니거든요. 컬러에 흰기도 좀 도는 편이고 귤색 오렌지하고 베이지하고 섞어놓은 색감이에요. 220번 색상은 이번에 출시된 무드레시피 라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색상이거든요. 최근에도 이런 오렌지 브라운 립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됐는데 컬러는 어느 정도 채도가 있는 오렌지 브라운 색감이기 때문에 발랐을 때도 너무 탁해 보인다거나 혹은 좀 혈색이 없어 보이는 컬러가 아니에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색상입니다. 이 색감은 진짜 마음에 들어요.
221번 멜로우 플라워 색상은 약간은 좀 mute하고 deep한 핑크 컬러예요. 222번 스텝 앤 고 컬러는 너무 예쁜 chili red 컬러예요. 이렇게 전색상 발색을 해봤는데요. 근데 제가 이 무드레시피 리뷰를 해보면서 느낀 점은 보통 저는 립스틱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발색을 하다 보면은 이 제품의 저렴이 혹은 좀 더 높은 그런 백화점 버전의 립스틱이 함께 떠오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3CE의 무드레시피는 컬러감들이 좀 미묘하게 독특해요. 그래서 좀 저렴이가 생각난다거나 혹은 좀 더 하이엔드 버전의 제품이 이렇게 탁 떠오르는 제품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독특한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무드레시피도 만족스러우셨을 것 같고요. 작년에 출시됐던 무드레시피가 조금 더 deep하고 가을, 겨울 타겟으로 나왔다면 이번 무드레시피는 가을, 겨울에 쓸만한 컬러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밝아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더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좀 제가 텍스처 설명을 드릴 때 다른 matte lip보다도 더 보송하고 matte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묻어남도 훨씬 덜하고 지속력도 더 오래가는 느낌이었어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두 가지 컬러를 뽑아보면은 220번, 222번 색상이 유난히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3CE 무드레시피 리뷰를 모두 모두 해봤고요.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